디플로도쿠스는 사무엘 웬델 윌리슨에 의해 1877년 화석이 발견된 디플로도쿠스과의 용각류 공룡의 한 속이다. 속명은 1878년에 오스니얼 찰스 마시에 의해 명명되었는데 고대 그리스어에서 파생된 신라틴어가 어원으로 두 개의 대들보라는 뜻이다. 이 언급에서 디플로도쿠스의 쉐브론 뼈는 꼬리 아래에 위치해 있다. 이 뼈들은 처음부터 디플로도쿠스의 특이점으로 믿어져 왔다. 그러나 이런 뼈는 다른 디플로도쿠스과 공룡이나 디플로도쿠스과 외에도 마멘키사우루스 등에서도 발견되고 있다. 한때 세이스모사우루스라고 불리던 근연관계의 공룡은 이제 디플로도쿠스의 한 종으로 재분류되었다. 그리고 육식공룡이 다가오면 70번지여 개의 뼈로 이루어진 꼬리를 휘둘렀다. 몸집은 아프리카 코끼리 4번지마리를 합쳐놓은 것과 비슷했으며 총 길이는 27m에 몸무게는 70톤에 달했을 것으로 추정된다. 화석은 주로 북아메리카에서 발견되었다.